민수기 32장 1절에서 19절. 남들보다 유난히 키가 큰 어린 소년이 우물가에 지나게 되었습니다. 우물가에 그 아낙네들이 그 아이를 보고 흉을 보았죠. 멀대같이 키만 커서 뭐 하나 제대로 하겠어? 아낙네들의 아무 생각 없이 말을 내뱉었습니다. 그 아주머니의 말이 그 소년의 가슴에 화살처럼 깊이 박히게 되었죠. 그의 삶에 악영향을 끼치게 됐습니다. 이 소년은 선교사의 도움으로 미국에서 유학을 하게 되었죠. 남들은 정해진 기간 내에 학위를 따 고국으로 돌아가는데 이 친구는 30이 넘도록 공부를 끝내지 못하고 있는 답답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키만 크고 뭐 하나 제대로 하겠나. 그 옛날 아주머니들의 한 말이 그의 입에서 술술 나왔습니다. 어느 날 그는 맥없이 앉아있는데 미국인 여학생이 진심 어린 눈빛으로 당신은 동양인으로 보기 드물게 키도 크고 어쩜 생김생김이 핸섬하냐. 이 여학생의 진심 어린 칭찬이 인정이 이 젊은이의 그 부정적인 생각을 날려버리게 했습니다. 부정적인 데서 자유하게 되었죠. 그래서 그 이후로 그는 자신감을 회복하게 되었고 열심히 공부해 학위도 받아 우리나라의 유명 대학의 유명 교수가 되었다고 합니다. 진심 어린 칭찬이 삶을 완전히 바꾸어 놓은 것입니다. 칭찬의 위력은 대단합니다. 잃어버린 자신감을 회복하게 하고 칭찬은 기를 살려줍니다. 코끼리도 칭찬을 하면 춤을 춘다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삶에 진심이 담긴 칭찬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칭찬과 함께 우리 삶에 필요한 것이 또한 있는데 그것이 바로 쓴소리입니다. 칭찬은 누구나 소화하기 편한 부드러운 수프와 같다면 쓴소리는 질긴 고기와 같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소화시키기에는 부담스러운 존재이지만 이를 잘 소화하면 양질의 단백질로 근육을 생성하는 데 큰 도움을 받게 됩니다. 근육의 강건함으로 얻게 된다는 얘기죠. 그러기에 잠언서에서는 쓴소리를 잘 소화하면 지혜를 얻게 되고 생명의 길로 인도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칭찬이 사람을 변화시키듯이 쓴소리 또한 큰 변화를 일으키는 유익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그 바둑의 고수 중에 일본으로 건너가 바둑을 배운 분이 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바둑계의 전설적인 인물이 된 이분이 일본의 그 유명한 바둑 고수 밑에 문하생으로 들어갔습니다. 처음에 들어가 바둑을 배우기 전 스승 사모님의 허드렛 일을 도맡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잔심부름을 하는데 어찌나 눈썰미 있게 하든지 사모님으로부터 칭찬에 칭찬을 받았다고 합니다.
어쩜 이를 마음에 쏙 들게 하느냐고 말이죠. 칭찬을 듣니 더 열심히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바둑 배우는 것은 뒷전이 되었고 더 많은 인정과 칭찬을 듣기 위해서 동분서주하고 있었습니다. 스승의 집에 잊을만 하면 나타나는 괴짜 술주정뱅이 노인이 있었습니다. 이분은 스승의 스승인 사람이었죠. 이 노인이 그에게 쓴소리를 했습니다. 정신 차리거라 이놈아, 네가 일본에 온 것은 바둑을 배우러 온 것이지 마님의 칭찬을 들으려고 왔느냐. 정신 차리거라 이놈아. 듣기에 거북한 쓴소리였습니다. 하지만 그 말이 맞았습니다. 칭찬에 취해 자신이 바둑을 배우는데 등한히 여기고 있었음을 그 쓴소리를 통하여 그는 깨닫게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허드렛 일도 열심히 하고 동시에 바둑을 배우는데 각고의 노력을 하게 되는 계기가 되어서 우리나라의 고수의 바둑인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쓴소리, 바른 소리는 귀에 쓰지만 소화하면 엄청난 유익과 발전이 있게 되어집니다. 폭풍 성장을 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 루벤과 갓지파가 모세와 온 회중 지도자에게 나와 폭탄 발언을 합니다. 우리는 가축을 많이 소유하고 있는데 요단 동편 이 땅이 가축을 키우는데 최적지이니 우리는 이 땅에서 살며 가나안 땅엔 들어가지 않겠다고 말을 했습니다. 이에 모세는 쓴소리를 하게 됩니다. 첫째로 너희들의 이 말은 이스라엘 공동체의 사기를 떨어뜨리는 철없고 이기적인 행태임을 꾸짖었습니다. 마치 12 정탐꾼 중에 10명의 부정적인 말이 온 백성에게 악영향을 끼쳤듯이 너희들의 이기적인 행동이 이스라엘의 사기를 떨어뜨리는 큰 죄가 됨을 지적해 주었습니다. 둘째는 하나님께 죄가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땅을 정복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데 정복하는 데서 빠지겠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 중대한 죄라고 그들을 깨우친 것입니다. 이 바른 소리를 듣고 그들은 자신들이 너무 이기적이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그들은 세 가지를 제안합니다. 첫째는 이 땅에 가축과 가족이 거할 터전을 마련하고, 둘째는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데 선봉을 서겠다는 것이며, 셋째는 하나님이 주신 가나안 땅은 한 평도 받지 않겠다라고 하는 너무도 성숙한 모습으로 변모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듯 쓴소리는 소화하게 되면은 놀라운 발전을 가져오게 됩니다. 고로 쓴소리를 잘 소화하는 열린 귀, 넓은 마음을 소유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겠습니다. 할렐루야.